얼마 안 남았습니다. 2017년. 근데 이제 벌써부터 불편한 동거들이 준비가 돼 있는데 문재인, 이재명, 반기문, 박지원, 유승민, 김무성 뭐 둘둘둘 저희가 한번 커플을 맺어봤습니다.
네.
이쪽부터 같이 볼게요. 문재인, 이재명 이 두 사람의 얘기입니다. 1인자와 2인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가 좀 궁금한데 신지호 의원님.
네.
네.
요즘 서로 의식 안 하는 척하면서 의식 제일 많이 하잖아요.
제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지지율이 <laughs> 야권 1, 2위니까 서로 의식할 수밖에 없는데 이재명 시장의 여론조사를 통한 상승세는 이제 꺾였죠.
네.
그러니까 이제 탄핵 국면의 그 최대의 정치적 수혜자가 이제 이재명 시장이었는데 탄핵이 이제 국회에서 가결된 이후 이재명 시장이 더 이상 그렇게 주목도를 올리는 데는 뭐 좀 실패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아마 저 두 분이요.
네.
두 분이 당내 이제 세력으로 따지면은 이재명 시장이 문재인 전 대표에게 게임이 안 되잖아요.
네.
당은 완전히 친문 세력에 의해서 장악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두 사람이 앞으로 말이에요. 대선 후보 경선 룰을 둘러싸고 또 치열한 공방을 벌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재명 시장 입장에서는 당원 필요 없이 완전 open primary로 하자고. 그냥 국민이면 누구나 투표할 수 있는 이런 방식을 선호할 거고, 상대적으로 문재인 전 대표는 뭐 조직세가 있으니까 당내 기반이 뭐 하니까 당원 한 반으로 하고 또 뭐 일반 국민 참여 한 반으로 하자 뭐 이런 식으로 2007년에도 한나라당 경선 당시에 이명박 후보하고 박근혜 후보하고 경선 룰을 둘러싸고 아주 거의 나중에 그냥 쪽박이 깨질 정도로까지도 막 그렇게 이제 치열하게 밀당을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국면이 시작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네. 그러니까 두 사람의 이제 경쟁이 또 본격화됐다는 게 지금 잠시 뒤에 촛불 집회가 광화문 내에서 열리는데 문재인 전 대표도 참석을 하고 이재명 성남시장도 그 자리에 참석을 하겠다는 거예요.
예.
이제 경쟁을 본격화하겠다는 건데 지금 이제 흥미로운 대목이 그거 아니겠어요? 이제 문재인이라는 가장 강력한 주자가 이쪽에 한쪽에 있고 나머지 주자들이 지금 개헌하자, 3년짜리 대통령만 하자라고 지금 입을 모으고 있고 대통령 선거에서 결선 투표제 또 도입을 하자라고 문재인과 이제 반문연대가 형성이 됐는데 이재명 성남시장이 이 반문연대에서 이렇게 좀 기치를 내걸어서 문재인 전 대표가 이렇게 확 붙을 수 있을까?
네. 자, 그렇죠. 아니 이미 그런 쪽으로 이재명 성남시장은 어느 정도 방향을 잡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 반문연대라는 것이 당내에서 이 비문연대 정도에 그치느냐 아니면 외부 세력, 예를 들어서 국민의당이나 비박이나
크게 크게 하냐?
예.
여기까지도 다 뭉치느냐에 따라서 이거는 굉장한 파장을 몰고 수가 있는데 이재명 성남시장의 경우 현재까지는 이 당 밖에 그까지 뭐 손잡을 가능성은 낮아 보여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아까 저 신지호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바로 경선 룰이에요. 경선 룰을 가지고서 이게 도저히 안 됐다 했을 경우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 문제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자, 지금까지 탄핵 국면에서는 이재명 성남시장이 상당한 정도의 지지율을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1차 꺾이는 듯 싶었는데, 자, 그러면 이것이 이재명 성남시장이 앞으로 그냥 이쪽에서 계속 퇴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냐, 저는 그렇게 안 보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과거의 사례도 보면 또 본격적으로 대선 국면으로 넘어가잖아요. 넘어가면 그때 가서 이제 본인의 정치적 역량에 따라서는 지지율은 또 굉장히 요동을 치거든요.
예.
네.
그런데 지금까지 탄핵 국면에서 보여준 정치력을 보면 문재인 전 대표보다는 이재명 성남시장이 약간 앞서는 것 같아요. 정치 감각이. 그런 걸 보면 앞으로 만약에 둘이 본격적으로 야권 내에서 경쟁하는 국면으로 들어가면 이재명 성남시장이 다시 한번 반등할 기회를 맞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현장 잠깐 갔다가 다시 얘기할게요. 그 친박단체 집회 참가자 수가 점점 늘어나서 태극기 물결이 일단 화면상으로 봤을 때 대단합니다. 몇 명 정도 왔는지 경찰이 다시 지금은 뭐 12,000명이라고 하는데 주최 측 주장도 한번 나중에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많은 인원이 지금 덕수궁 앞 대한문 앞에 모였습니다. 이현정 의원.
네.
근데 문재인 전 대표 측근 말 맞다나 이재명 전 시장은 점점 시간이 갈수록 불리해질 것이다. 근데 진짜 그렇게 되고 있어요. 문재인 전 대표 측의 예상이 맞네요.
그렇죠. 이제 아마 이재명 시장이 당내 세력도 없고 지금 이제 촛불 집회가 이제 탄핵이 끝난 다음에 뭔가 어떤 선명성 경쟁에 있어서 오히려 문재인 전 대표도 똑같이 이제 선명성 경쟁에 뛰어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화력이라든지 조직이라든지 이걸 받쳐주는 문재인 전 대표 측한테 유리한 국면을 흘러가면서 좀 주춤하고 있는 것이고, 또 이제 문재인 전 대표 측에는 지금 또 안희정 지사가 함께 와서 힘을 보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당히 고립된 측면이 있죠. 그렇지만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이제 대선 국면으로 들어가게 될 경우는 여러 가지 이제 변수가 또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문재인 대표로서 과연 이제 이 그 국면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인가, 될 것인가에 대한 회의론들이 충분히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문 대표가 보면 이제 중도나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 굉장히 좀 강경하게 좀 이제 진보 쪽으로 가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뭐 혁명을 하자라든지 무슨 뭐 북한을 가겠다든지 그런 것 등등을 보면 굉장히 강경 노선을 하기 때문에 과연 확장성이 도대체 있겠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이 진보 진영 내에서 굉장히 또 걱정거리들이 많아요.
네.
왜냐하면 이러다가는 자칫 2012년이라든지 그 다음에 87년도 선거같이 그렇게 돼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문재인 전 대표가 좀 더 영역을 확장해서 중도 쪽으로 좀 진영을 확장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한 지금 동력이 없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다면 이재명 전 시장도 아마 이제 본격적인 대선 국면에 들어선다면 충분히 그런 세력들을 규합해낼 수 있다.
예.
당내 어떤 문재인에 대한 회의론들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을 규합해낼 수 있다. 그렇게 된다면 좀 국면은 조금의 어떤 또 요동치는 그런 상황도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전 대표 측근이 이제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재명 성남시장이 저작거리에 힘이 있다. 그래서 만만치 않은 상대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아까 확장성 문제에서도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는 그 보수적이라는 성남에서 어찌됐든 이제 시장 역할을 잘 수행을 하고
예.
예, 그렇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경선 룰 이야기를 벌써부터 하는 게 이제 맞나 싶지만 왜 이게 논란인 게 이제 문재인 전 대표 측에서는 최대한 이제 탄핵 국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룰을 조금 미루려고 하고 있고, 이재명 시장은 무슨 소리냐, 빨리라도 경선을 룰을 빨리 정해서 나 한 번이라도 더 전국 순회 연설해야 된다, 약간 이런 입장이거든요.
예전부터 보면요. 대충 보면은 대선 1년 전부터 게임 룰 미팅에 들어갑니다. 룰 미팅에 들어가는데 굉장히 2007년 당시 한나라당 같은 경우는 그 게임의 룰 갖고 거의 몇 달을 끌었어요. 아까 우리 신용 같은 경우 말씀하셨습니다만 그 당시 거의 뭐 분당 일보 직전까지 뭐 쪽박이 깨지는 듯. 그 예전 다른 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을 보면요. 당헌은 있을 때 당규에 대통령 경선 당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는 뭘 얘기하냐. 자, 그럼 그렇다면 2012년 당시에 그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 후보가 선출되었던 그 당시 룰까지만이라도 한번 가보자. 그게 바로 국민참여 경선입니다.
네.
국민참여 경선인데 지금 앞서 말씀하신 대로 문재인 전 대표 측에서는 아니 지금 딱 떨어지는 그런 당규는 없지만은 우리 최근에 있었던 전당대회 등등등등 즉 뭐냐니까 그 전당대회 등등등등의 핵심은 모바일입니다.
네.
왜? 바로 이런 온라인 당원 한 10만 명이 지난해 왕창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이 거의 99.9%가 이른바 문재인을 갖다 지지하는 사람들이라 보면 틀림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당헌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전당대회 당 규대로 한다면은 그야말로 문재인 전 대표는 해보나 마나 무조건 1등이에요. 그러니 지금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바깥으로 보면 거의 비슷비슷하고 특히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대선 후보를 얘기할 때 인지도보다 중요한 게 호감도입니다. 근데 최근 여론조사 보면 이재명 시장이 호감도 1위가 나왔어요.
네.
인지도가 떨어지고 호감도가 높은 사람은 그만큼 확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시장 입장에서는 자, open primary로 가든지 아니면 2012년 바로 문재인 전 대표가 대통령 후보되었던 바로 그 게임의 룰, 바로 국민 참여 경선으로 가자. 즉 바깥에 있는 저잣거리라는 표현을 쓰는데 저잣거리에 많은 그런 목소리를 담아내자고 얘기할 것이고 문재인 전 대표는 아니 시간도 얼마 없는데 그 뭐 번거롭게 그럽니까?
예.
저 고구마가 알아서 할 테니까 사이다는 좀 기다리세요. 고구마와 사이다 싸움인데 아무래도 문재인 전 대표는 지키는 입장에서 가급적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얘기하려고 들 것이고 또 이재명 시장 입장에서는 기존의 그런 틀을 깨야만 자기의 기회가 오기 때문에 강력하게 그 문제, 아마 그 문제 거의 목숨을 걸다시피 하고 문재인 전 대표 쪽을 밀어붙일 거고요. 이것이 만약에 최종적으로 안 되는 경우는 저는 심지어는 1997년 이회창과 이인제의 결별 같은 상황도 벌어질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저희 차벽과 차벽사를 친박단체 이제 박사모 회원들이로 보이는 이제 집회 참가자들 저렇게 이제 다시 도로로 들어가서 그렇죠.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5시면 이제 국제 촛불 집회가 시작이 되는데 점점 더 그 경계선으로 더 서로 간에 이제 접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저희 현장 상황이 진짜 심상치는 않은데 저희가 중간중간 다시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다시 준비한 걸 보실게요. 제 오른쪽에 준비한 거 한번 다시 비춰주시죠.
네.
이 얘기입니다. 지금 뭐 문재인, 이재명 얘기를 해봤는데 아마 지금 친박단체 저 집회와 함께 지금 인터넷을 가장 뜨겁게 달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반기문 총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얘기인데 손 잡을까 말까. 이 박지원 국민의당, 그러니까 국민의당이 이제 러브콜을 계속 하고 있는데 박지원 반기문 총장이 글로 그쪽으로 갈 수 있을지 안 <laughs> 갈 수 있을지도 좀 주목이 되는데 신지호 의원님.
네. 네.
네.
저 이 얘기보다 그 얘기 먼저 해볼게요. 반기문 총장이 방금 전에 지금 뉴스 한 보도에 따르면 2005년과 7년에 합쳐서 23만 달러를 박연차 전 회장에게 받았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외교부 장관 재직 시절과 유엔 사무총장 재직 시절이 살짝 겹칩니다.
그렇죠.
네. 그 얘기 오래전부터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당시에 또 그런 것들이요. 검찰에서도 다 포착이 돼가지고 나름의 내사를 다 벌이고 했는데, 그게 문제 없는 걸로 그게 처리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반기문 총장의 이제 약한 거리, 도덕적 흠결 관련해가지고 중요한 두 인물이 박연차 회장하고 이제 고인이 된 성완종 회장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이제 무슨 경제적 지원이 뭐 있었던 거 아니냐 그런 건데, 그 원래 뭐 특별한 새로운 얘기도 아닌데 그게 왜 이 시점에서 터져 나오는가? 오히려 그걸 주목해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인 반기문 때리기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반기문 총장이 저 멀리 뉴욕에서 이 한 번 불사르겠다. 강력한 권력 의지를 천명하고 이게 탄력을 받기 시작하니까 이제 야권에서는 본격적인 반기문 때리기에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야권에서요, 반기문 파일 해갖고 뭐 갖고 있는 게 몇 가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시점에서 터져 나온 거다.
네.
아니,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자, 저게 사실이냐 아니냐, 그리고 그 돈의 성격이 뭐냐, 만약에 사실이라고 한다면
예.
네.
돈의 성격이 뭐냐 하는 거는 반드시 규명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예를 들어서 그 20만 달러가 진짜 뭐 박연차 회장이 반기문 총장한테 자, 이거 그냥 개인 용돈으로 쓰시라 그러고 준 건지, 아니면 그게 뭐 유엔 사무총장 그 선거운동을 하면서 전 세계를 돌아다녀야 되니까 뭐 그런 차원에서 준 건지, 아니면 뭐 다른 무슨 그 뭐 예를 들어서 자, 박연차 회장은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외교부 장관으로서 베트남에 있는 사업을 뭐 도와줄 수 있을 것이다 뭐라고 생각하고 준 건지, 아니면 아예 정말 준 게 없는 건데 다른 걸 뭐 오해해서 저런 기사가 나왔는지, 이런 부분을 반드시 규명을 해야죠. 왜냐하면 저거는 반기문 사무총장이 앞으로 정치권에 진입할 때 계속해서 문제가 될 것이고, 과거 예에도 보면 뭐 기양건설로부터 이회창 총재 부인 한인옥 여사가 뭐 돈을 얼마 받았다 그러는데 그거 허위사실로 드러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예.
그런 걸 보면 저런 문제는 반드시 규명을 하고 그 규명 여부에 따라서 처벌받을 사람 처벌하고 아니면 뭐 반기문 사무총장이 대권을 그만두든가 만약에 저게 사실이고 뇌물이라면 그만두든가 하는 걸 결판을 내야 되는 겁니다.
예.
네.
야, 근데 예, 저는 그래서 시사저널 얼른 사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네.
이 시사저널 나온 내용이거든요.
뭐라든가요?
시사저널에 보니까 시사저널 쭉 기사가 써있고 보면 그 당시에 뭐 검찰 관계자, 변호인 쭉 써있는데 문제는 그 기사 끝에 바로 시사저널 측에서 12월 21일, 그러니까 며칠 전이죠. 박연차 회장한테 보낸 질문서와 그다음에 박연차 회장이 보낸 답변서를 전문을 전제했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전제했는데 보면은 앞에 기사 내용과 달라요. 그러니까 뭐냐니까 외교부 장관 그 행사에 갔느냐니까 베트남 외교관만의 초청 행사에 간 적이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 돈을 20만 달러를 건네준 적이 있나? 돈을 건넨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건 박연차 회장이 보낸 겁니다. 이건 시사저널에 그대로 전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세 번째, 그러면 그 외에 보면 검찰에 가서 이러고 저러고 해서 아니 사실이 아니다. 검찰에 돈을 건넨 적도 없고 검찰에서 그와 같은 진술한 적도 없다. 셋, 마지막 끝으로 그러면 뉴욕에 있는 그 어느 그 식당 레스토랑 주인에게 3만 달러를 갖다 주라고 얘기한 적이 있느냐? 그런 사실이 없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은 이게 시사저널의 기사의 내용과 뒤에 보면은 전문으로 실린 딱 그 전제, 별로 길지도 않습니다. 시사저널에 보낸 박연차 측의 답변을 갖다가 일종 반론권 차원에서 21일 날 보냈고 시사저널이 박연차가 23일 날 시사저널에 보낸 이메일 내용을 그대로 전제한 내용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어찌됐든 뭐 보도에 따르면 아직 공소시효가 남아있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사실은 이제 명확하게 이 부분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반 총장의 귀국이 임박했고 또 반 총장이 대권의 의지를 또 분명히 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게 아닐까 싶은데
그렇죠.
당연하죠.
뭐 이제 뭐 박지원 비대 아까 원내대표 이야기는 뭐 우리 측의 의사를 타진했다라고 하는데 사실 뭐 국민의당으로 들어갈 것 같지도 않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반 총장 지금 분명히 영입 경쟁이 시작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반 총장 입장에서 본다면 제가 반 총장이라도 지금 국민의당 후보를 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또 안철수 대표도 있잖아요. 거기다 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다면 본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뭔가 좀 더 큰 텐트에서 본인이 후보로 선출되는 뭐 그런 걸 원하겠죠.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문재인 전 대표는 어차피 저쪽에 후보라고 친다면 나머지 쪽에서는 자기가 했던 후보가 뭔가 지금 나는 이제 어차피 1, 2등 다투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모양새를 취해 가려고 하겠죠.
네.
이제 그런 것들도 아마 반기문 총장 측에서는 고려하고 있을 것이다. 그 중에서 하나의 고려 대상일 뿐이지 이 국민의당이 전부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죠. 왜냐 지금 보면은 뭐 지금 개혁 보수신당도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네.
거기서 당연히 지금 반기문 사무총장을 원하고 있고, 아니 원하는 데 많은데 뭐하러 지금 한 곳에 가겠습니까?
친박도 원하고 있고요. 네.
결국은 이 대선 경쟁에 들어가게 되면 정말 후보가 당선 가능성의 후보가 필요한 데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정당도 죽고 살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당연히 만약에 그때까지 반기문 사무총장이 유력한 후보로 남아있다라면 당연히 그쪽에서는 뭔가 요구를 하겠죠. 서로 간에 어떤 연합을 하든지 아니면 공동정부를 하든지. 예를 들어서 한쪽에만 정권을 못 잡으면 그러면 서로 간에 옛날 DJP 연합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와 똑같이 공동정권을 해서 그러면 대통령 누구하고 총리 누구하고 뭔가 권력에 대한 공동정부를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의 상황에서는 국민의당 입장에서 본다면 뭔가 그래도 반기문 총장을 자기 쪽으로 와야지만이 거기도 살고 그런 게 하게 하지만 반 총장 계산은 좀 다를 것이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현장 잠시만 갔다가 질문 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친박단체들이 지금 덕수궁 대한문에서 명동 쪽으로 이제 넘어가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아유, 많이 왔네요.
행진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행진으로 이제 해서 워낙 인원수가 꽤 많기 때문에 저 명동 왕복 행진을 시작을 하면 아마 또 이쪽에 있는, 그러니까 반대쪽 명동 쪽으로 넘어가는 그 인파와 숫자도 상당히 화면에 잘 잡힐 것 같다는 생각했는데 현장 상황 계속 정리를 해볼게요. 최병표 현장님. 근데 아까 반기문 총장과 23만 달러 수수설과 영입설이 왜 상충이 되냐면 영입하고자 하는 데서는 저거를 이제 어떻게 하든 좀 큰 문제가 안 되게 하려고 할 거고 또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저게 노무현 전 대통령 관련 있는 거기 때문에 더 불거져봤자 또 본인들도 좋을 게 없는 거 아니에요.
복잡해요.
아니, 그러니까 이 시점에 저런 보도가 특정 매체를 통해서 나왔잖아요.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규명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걸 규명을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과거의 사례에 보면 사실 이런 문제가 그냥 예를 들어서 자, 김대업 씨 같은 경우 보세요. 2002년에 이회창 총재, 이회창 후보 김대업 씨가 뭐 어쩌고 했다 그랬죠. 그러고서 실제 졌어요. 2002년에 노무현 후보가 당선이 됐잖아요. 그러고서 나중에 김대업 씨 어떻게 됐어요? 그게 허위 사실이 입증이 됐지 않습니까? 이런 사태를 또 맞으면 안 돼요. 더군다나 지금은 검증 기간도 짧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 나오면 또 제대로 검증도 안 되고 사실관계 규명도 안 된 상태에서 자칫 잘못하면 그냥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지지율이 떨어진다든가 무슨 다른 변화를 겪을 가능성이 있어서 국민이 선택하는데 또 결정적인 장애를 겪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 문제는 다 지금 박연차 회장은 돈 준 적이 없다고 그런 모임에 간 적도 없다는데 그럼 시사저널은 어디에서 한 건지, 어디에서 이 문제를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에 가서 규명을 빨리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게 국민들의 선택권을 넓히고 올바른 선택을 도와주는 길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다음으로 넘어갈 텐데 당시 그 박연차 회장 관련해서는 우병우 전 수석이 제일 잘 알고 이게 당시 수사과정이었으니까 그 얘기 또 나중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인물 마지막 사람들입니다. 아마 불편한 동거가 시작은 이 사람들이고 아마 더 제일 불편할지도 몰라요.
네.
저 중에서 제일 불편해 보이는 것이 KY, 김무성 전 대표와 유승민 전 원내대표 두 분의 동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뜯으려고 합니다. <laughs> 보시면 이겁니다. 신당은 내가 중심, 뭐 신지현님, 혹자는 선주가 김무성 전 대표고 선장이 유승민 의원이라고 하는데 인재 영입에 대해서는 확실히 온도차가 있어요.
네. 네, 이거 온도 차이가 있고요. 개헌에 대해서 온도 차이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반기문 총장에 대해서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그 온도 차이는요, 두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 본인의 어떤 정치적 포지션이라든가 정치적 이해관계를 보면요. 김무성 전 대표의 경우에는 이제 탄핵에 제일 먼저 앞장섰잖아요. 그 탄핵을 통해서 친박 패권주의를 심판을 한 거고, 요 다음번에 이제 신당을 띄우고 그거 개헌을 매개로 해서 이른바 이제 그 개헌 연대를 만들어 갖고 친문 패권주의를 심판하자 하는 나름의, 그래서 무대발 정계 개편에 대한 나름의 그림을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유승민 전 대표의 경우에는 사실상 그 탈당도 마지막에 이제 그 분당 그 열차에 올라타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리고 본인이 이제 대권 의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개헌과 관련해서도 분권형 개헌보다는 대통령 중심제를 좀 선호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두 사람 간에 그런 차이가 있는 건 분명하지만 저게 개혁 보수 신당이라고 하는 큰 배를 그 뭐 난파선으로 만들 정도의 그 정도의 갈등은 아닌 것 같다.
아하.
그러니까 생산적 갈등으로 충분히 관리 가능한 수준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군요.
네.
그렇게 봅니다.
잠시만요. 이것 관련해서 바로 드릴게요. 이것 관련해서 유승민 전 원내대표가 어제 채널A 종합뉴스 출연해서 김무성 전 대표의 갈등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같이 들어보시죠.
새누리당이 너무 대통령의 사당화되고 친박들이 대통령의 어떤 수족같이 노는 그 정치에 저희들이 환멸을 느껴서 나오는 판인데 새로운 신당은 정말 모든 분들이 민주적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당을 만들고 싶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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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투톱이든 원톱이든 그런 표현에 좀 동의하기가 힘드네요.
혹시 원톱이십니까, 그럼?
아니요.
네.
저는 사실 전여옥 전 의원에 대해서 평상시에 보면 좀 비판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만 오늘 전여옥 의원이 한 얘기를 듣고 정말 아, 정말 탁월한 양반이다.
네.
왜냐하니까 함께 당시 김무성 사무총장, 유승민 비서실장, 전여옥 대변인 함께 했죠.
예.
김무성과 유승민은 나라보다 권력을 사랑한 사람들이다. 아, 오늘 참 전여옥 전 의원의 말이 정말 오랜만에 참 옳은 얘기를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이제 이 부분 어떻게 이제 두 사람이 이제 뭐 이렇게 의견을 모아낼까 궁금한 게 어찌됐든 김무성 전 대표는 나는 대권은 안 나간다고 했고,
그러니까 바로 결정적으로 그 차이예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동거는 계속될 거다. 그러나 불편하다. 그러나 또 이혼까지는 안 갈 것이다. 그 결정적인 원인은 유승민 원내대표는 자기가, 전 원내대표는 자기가 대권에 나가려고 하는 욕심이 있고, 김무성 전 대표는 그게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있기 때문에 자꾸 그 대권 주자가 들어오는 건 불편한 거예요. 그러나 이혼까지 갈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요, 반기문 총장 있잖아요. 어찌됐든 유승민 의원 입장에서는 센 사람인데 김무성 의원은 반기문이고 뭐 비문이고 다 이렇게 받겠다는 건데 유승민 의원은 그거 껄끄럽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반 총장 영입할 수 있어요? 비박 이 모임에서?
왜냐하면 사실 반 총장하고 유승민 다 마찬가지지만 반 총장이 안 들어오면 이 비박신당은 별로 그렇게 힘이 없어요.
네.
더 이상 어떤 중심에 유스 중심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유승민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그 안에서 경쟁을 해야 됩니다. 거기서 유승민은 살아남아야지 지금 들어오지 마라.
아.
그럼 나 혼자 하겠다.
네.
이렇게 살아남습니까? 그럼 못 살아남아요. 본인도 정치를 크려면 본인이 어떻게 컸습니까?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이 탄압하니까 큰 거 아니에요. 본인 스스로 큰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도 없거든요. 박근혜 배신의 정치 이야기하고 계속 탄압하니까 그냥 그렇게 둥둥 뜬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유승민 본인이 뭔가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상대 반대편에서 만들어진 사람이 아니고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아니 제가 볼 때 그런 것 같아요. 아, 반기문처럼 들어와라. 한번 해보자. 붙어보자. 경선 한번 해보자. 그럼 본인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저는 그런 선택이 저는 유승민 의원한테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6명, 그러니까 둘, 둘, 둘 짝을 지어서 저 불편한 동거 얘기를 해봤는데 <laughs> 이제는 현장을 갔다가 이제 다음 주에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